타니 누나가 이상해 요즘에. 그치? 성질이 더 이상해졌어. 샤인아 그러지? 샤인아 일로 와봐. 저녁에는 조금 좋다 날씨가. 싸늘해졌다. 샤인아. 우리 타니는 아주 카리스마가 아주 눈 봐, 눈 봐 아주 검은 고양이. 어이구 눈 좀 봐. 눈 좋게 떠봐. 이쁘게 떠봐 갈순아야. 이 뽀삐야 이. 왜? 자, 에이고 에용 영. 이? <laughs> 아이고 참 덥다. 이제 조금 많이 날씨가 좋아진 것 같다. 아침 저녁은. 낮에는 엄청 덥고. 이 이삐가 아주 이제 사방 천지를 돌아다니네. 이삐. <laughs> 엄마하고 장난하려고. 거봐, 엄마 멀리 나가지 말아가잖아. 아이고, 아이고 또 뒤집기. 아이고, 아이고 또 뒤집기. 아이고 또 뒤집기. 왜? <laughs> 또 뒤집기. 또 뒤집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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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말도 잘 들어요, 우리 뽀삐는. 이렇게 말도 잘 들을까? 내 사랑 뽀삐. 에? 아이고, 뒤집기를 잘하셔요. 오라게. 소망아, 새끼 오라게. 아이고, 저기서 보고 있었어. 올 때까지. 그나저나 여 구독자님이 여 개미 퇴치기 함께 개미가 없다. 진짜로 없네요. 개미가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어제 그집 가면 개미가 막 있었는데 개미가 없구나. 알았어, 얼른 와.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. 밥 먹으면 물 엄마 깨끗하게 해갖고 갖고 올게.
이것도 개미 갖고. 자, 태희야 놔뒀다. 뭐, 먼저 먹어. 엄마 물 밖으로 씻갖고 올게. 얼른 와. 얼른 와. 사료랑 캔 줄게. 얼른 와. 햇빛이 또 쫙 난다. 치즈는 또 어디 갔지? 어이구, 우리 치즈. 에? 뭐야, 어디 갔어? 치즈씨. 에이구, 그거 도망가고 있어요. 아이고, 치즈도 살 많이 쪘네. 알았어, 알았어, 캔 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엄마는 저기서 쳐다보고 있다. 나한테 으르렁거려. 다 보이지롱? 보이니 너? 보이지다. 음, 새끼들 먼저 많이, 아이고, 이쁜 거. 음, 왜 저렇게 달려? 더운데. 또 눕네. 이? 이삐 왜 그래, 왜? 샤인아, 몽실이 언니랑 딱 붙어있어. 몽실이 언니가 보호해줄 거야. 뽀삐 옆에가 딱 있던가. 샤인아, 그러지? 괜찮을 거야. 이제 조금 더 있으면. 응? 어이구, 샤인이. <laughs> 우리 샤인이도 많이 컸다. 우리 몽실 공주 너무 예뻐. 응? 오야. 뽀삐는 또 무엇을 잡으려고 저럴까? 개구리나 벌레 잡으려는 것 같다.
몽실아. 네, 뭐 메뚜기나 그런 거 잡으려고. 우유 깜짝이야. 이? 같이 잡으려고? 아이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뽀삐야, 누나 잘 지켜줘. 알았지? 걔들이 메뚜기 사냥. 메뚜기, 메뚜기 잡았구만. 메뚜기가 지금 도망가니까 잡으려고. 응? 메뚜기 이제 몸살 나겠네. 맞아, 저 뛰는 거 봐. 응? 이제 사이좋게 먹네. 얼룩이도 얼른 와. 그거 빼고 하지 말고. 얼른 먹어. 순이 많이 먹고 아가들도 많이 먹고. 아이고, 살이 통통 떴다. 애기들 많이 컸다. 다른 애기들은 또 어디 갔지? 사료랑 많이 놔뒀으니까 많이 먹어. 내일 보자. 아가는 어디 갔어? 얼른 주라고 가서 기다리고 있네. 알았어. 영심이 얼른 먹어, 얼른.